지난 주일에는 존귀한 동역자가 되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두 사람을 이제 신앙의 모델로 세우면서 이 사람들을 본받고 이 사람들을 기쁘게 영접하라 하는 이 바울의 편지 빌립보서 속에 말씀 들어있는 것을 나눴습니다. 특별히 교역자 대상으로 디모데, 또 평신도의 참 모델로 에바브로디도 두 사람을 세워서 얼마나 수고하고 헌신했는지 그들의 수고와 헌신을 정말 높이 치하면서 또 여러분들도 이런 사람이 되십시오, 이런 자들을 알아주십시오 하는 바울의 부탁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다 자기를 위하여 수고하지만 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는 주님을 위해서 수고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들은 보통 사람이 아니라 존귀한 동역자라 이렇게 말씀을 했죠. 그래서 설교 속에 우리 교회에서도 일 년간 참 수고한 동역자들, 특별히 존귀한 동역자들이 많았다. 그들의 수고를 좀 우리가 알아주고 인정해주고 격려해주고 또한 축복하자 하는 말씀을 드렸고, 또 더 나아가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손을 잡고 교회를 세워가면서 참 존귀한 동역자가 되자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말씀을 드리고 어제 강단을 세우고 또 교회 청소를 하게 됐는데 참 많은 분이 오셨어요. 아, 참 이 강단 화려하지 않습니까? 아, 이제 아, 대림절 첫 주를 맞아서 강단 또 꽃 또 이런 것들 준비하고 또 성전 청소를 하는데, 어, 참 많은, 최고로 많은 분들이 오고 또 남성분들이 오셔서 또 이 일에 같이 참여해 준 것 얼마나 감사한지요. 또 권사님은 또 밥도 해 오셔서 또 밥도 나눠주시고, 이 모든 것들이 목사가 볼 때는 야, 참 한 분 한 분이 존귀하신 분이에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목사에게 감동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에게 감동이 되도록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존귀한 동역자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며 함께 헌신해 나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축복하시고 더 존귀하게 귀하게 여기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빌립보서의 주제의 말씀이에요.
빌립보서의 주제가 뭐냐 하면은 기뻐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하는 말씀인데, 빌립보서의 짧은 네 장이면서도 네 장마다 한 장마다 기뻐하라는 말씀이 계속 들어 있습니다. 일 장에서는 십팔 절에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니 또한 기뻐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도 보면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하고 말하고 있어요. 삼 장 일 절에서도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 장 사 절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러분, 빌립보서의 주제가 기뻐하라 하는 것처럼 매 장마다 기뻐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성가대가 찬양한 것처럼 기뻐하고 기뻐하라고 하는 이 놀라운 이 은혜, 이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받고 우리도 기뻐할 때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데, 우리는 무엇을 놓고 기뻐할 것이냐 하는 거예요. 무엇을 놓고 기뻐할 것이냐, 무엇을 발견했을 때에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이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아르키메데스라고 하는 물리학자요 수학자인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어느 날 왕이 이 왕관을 새로 만든 다음에 그에게 이 왕관이 얼마나 이 순도가 높은지 이 순금인지 알아보라고 그에게 명을 내렸습니다. 그랬을 때 아르키메데스가 굉장히 고민합니다. 이 순금, 순도가 얼마나 됐는지, 다 그 당시에는 뭐 잴 수 있는, 측량할 수 있는 것들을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고민하다가 아, 이제 잘 안 풀리고 그래서 목욕탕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물속에 풍덩하고 들어가는 순간에 이제 물이 흘러 넘치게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그가 어, 이 물이 흘러 넘치네, 이 뭔가 무게만큼 넘치게 되네, 그러면서 물의 부피를 생각하게 되고 거기에서 물의 이제 무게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깨닫습니다. 유레카, 내가 발견했도다. 얼마나 기뻐했는지. 왕이 순도, 순금인가를 알아보라고 했는데 알아볼 방법이 없는데 목욕탕에 들어가서 있는 동안 물이 넘침으로 말미암아 물의 부피를 또 물의 이 모든 것들을 알게 되니까 발견함으로 인해서 기뻐하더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를 발견했을 때도 이렇게 기뻐한대, 우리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을 발견했을 때 우리는 얼마나 기뻐할 것이냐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사 장 보면 한 사람이 이제 밭을 갈다가 순금을 발견합니다. 안에 있는 보화를 발견하고 얼마나 얼마나 기뻐한지 자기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땅을 사게 되고 또 기뻐하는 그런 사건. 오늘 말씀도 구 절의 말씀 보면 내가 발견됨이니 그랬어요. 발견했다 이거예요. 무엇을 발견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니까 얼마나 기쁜지 세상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더라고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찾아야 됩니다. 우리는 발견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전에 알지 못했던 것, 내가 깨닫지 못했던 것, 내가 이전 측량할 수 없었던 것, 그런 것들을 발견할 때에 얼마나 얼마나 기쁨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이번 성탄절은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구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확실하게 만나고 발견하고 기뻐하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냥 여기 기쁘다 구주 오셨네, 어렸을 때부터 많이 불렀잖아요. 그냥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의미 없이 부르는 우리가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냐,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한 분, 만나지 못한 분, 그분에 대한 확실성이 없는 분들은 이번에 말씀을 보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성탄의 계절에 예수님을 발견하고 정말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될 때에 이 세상 어떤 것보다 얻을 수 없는 그 평안과 그 어느 때보다도 특별히 오래 주시는 그 축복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구원의 기쁨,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사랑하시고 축복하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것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오늘 말씀을 주고 있는데, 특별히 우리 신앙인들은 무엇을 놓고 기뻐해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사람들은 주 안에서 언제나 기뻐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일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시작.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오늘 말씀 보면 주 안에서 기뻐하라 부탁하고 있어요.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이제 여러 가지 같은 말을 하는 것 너희들 싫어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것처럼 얘기하는 것, 이것이 가장 수고로움이 없고 가장 안전하다. 이것은 계속해서 기뻐하라고 말해도 이 부족함이 없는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늘 말씀하면서도 기뻐하라는 말을 계속해요. 여러분이 잘 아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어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그것이 뭘까? 첫 번째 제일 앞에 있는 것이 항상 기뻐하라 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 기쁨을 억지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쁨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마약을 합니다. 기쁨을 만들기 위해서, 감시 얻기 위해서 뭐 누가 좋다면 그쪽으로 막 쫓아다니고 정신없이 흩어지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것들 감성을 자극한다고 해서 진정한 기쁨이 있느냐? 그렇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기쁨은 뭐냐? 오직 주 안에 있을 때에, 예수님 안에 있을 때에 진정한 기쁨이 우리에게 넘쳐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상의 기쁨은 상대적이에요. 그러나 주 안에서 얻는 기쁨은 절대적이라는 겁니다. 세상의 기쁨은 일시적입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얻는 기쁨은 계속적으로 변함이 없는 그런 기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 빌립보서 속에 계속 기뻐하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는 주 안에서 생명을 얻었으니 기뻐해라. 이 장에서는 주님의 섬김의 모델, 주님이 나의 섬김의 모델임을 발견했으니 기뻐해라. 삼 장에서 오늘 본 말씀, 내 인생의 삶의 목표를 발견했으니 기뻐해라. 사 장에서는 주님이 나의 능력이 되시니 주 안에서 기뻐하라. 매 장마다 기뻐하라 하면서 기쁨의 이유를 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기쁨이 없어집니까? 언제부터 우울해집니까? 언제부터 그냥 뭐 기쁨은 사라지고 우울해지고 웃음이 사라집니까? 아니에요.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해야 돼요. 안 되면 막 한번 억지로라도 기뻐해 보십시오. 우리 속에 웃음과 즐거움과 은혜가 넘치는 그런 일들이 생겨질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 영혼의 샴페인이란 책을 쓴 마이크 메이스란 사람은 어두운 성격자였습니다. 늘 마음이 우울했어요. 불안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울증에 시달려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내가 이렇게 살다가 끝이 나는 거 아닌가, 아니, 걱정하고 고민하다가 교회에 갔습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기뻐하라고 그럽니다. 아니, 어떻게 기뻐해야 되나? 그래, 내가 오늘부터 한번 억지로라도 한번 기뻐해보자. 그러면서 억지라도 기뻐하고 웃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다가 말씀을 보고 주님을 발견합니다. 정말 그 속에서 진정한 기쁨이 막 흘러 넘칩니다. 그러면서 웃습니다. 즐거워합니다. 그런데요, 희한한 것은 이렇게 즐거워하고 웃으니까, 입이 웃으니까 이제 얼굴이 웃어지는 거예요. 또 얼굴이 웃어지니까 생활이 밝아지고 웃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것들이 편해지고 모든 것들이 응답이 오고 모든 것들이 새로워지는 것을 발견했다고 하는 그런 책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주 안에서 기뻐하라, 기뻐하라는 것은 어떤 선택 과목이 아니라 필수 과목이에요. 우리는 신앙인입니다. 우린 주 안에서 기뻐할 때에 정말 기쁨의 영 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새롭게 또 기쁨이 터져나오는 일들을 선물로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조심할 일이 있어요. 내가 주 안에서 기뻐하려고 하는데 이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것들이 혹시 내 주변에 없나? 우리는 이것을 살펴야 돼요. 그래서 이 절의 말씀을 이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절 말씀 한번 봅니다. 시작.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오늘 말씀해 보니까 삼가라는 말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너희 기쁨을 빼앗아가는 사람, 기뻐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존재들을 삼가해라. 삼가라는 말은 조심하라는 말이에요. 주의하라는 말입니다. 이 삼가라는 사람이 누굴까? 혹시 여러분의 기쁨을 빼앗아가는 사람들, 존재들이 있습니까? 오늘부터 우리는 그 사람을 좀 조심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누군가? 오늘 본문에 보면 헬라 이 그 이 헬라파들, 또 이 그 율법주의자들, 이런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을 가리켜서 개다, 또 행악자다, 또 이제 자신의 육신을 참 상해하는 그런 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을 가리켜서 이제 개라고 그랬는데, 개라고 하는 것, 이것은 무슨 표현이냐? 바리새인들은 좀 심한 표현인 것 같지만 미친 개 같았어요. 그래서 아무나 물으려고 그랬습니다. 아무나 잡으려고 그랬습니다. 아무나 핍박하려고 그랬습니다. 아무나 잡아가두려고 그랬어요. 이전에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을 다 핍박하고 잡아가두는 그런 사람 아니었습니까? 누가 누군지 막 개처럼 아무나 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심지어는 이방인들을 개 취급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은혜 받고 보니까, 말씀 깨닫고 보니까 그것이 아니라 율법주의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이제 자기의 의를 자랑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개 같은 존재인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런 사람들, 자기를 자랑하고 아무나 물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조심해라 그래요. 너희들 속에 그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문단속 잘해라. 이들에게 한번 물리면 신앙이 끝장이다 하면서 개들을 조심하라 그래요. 두 번째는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라. 행악하는 사람들. 이 행악하는 사람들은 자기를 굉장히 의로운 척하면서 상대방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짓밟으려고 하는 사람들, 성도를 교란시키고 교회를 파괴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하는 거예요. 원로 말하면은 이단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단들이 그 가정에 들어가면, 그 교회에 들어가면 완전히 막 그것들 무너지게 하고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무엇이 옳은지, 내가 이제까지 믿었던 것이 정말로 옳은가 의심이 오고 회의가 오도록 만든 다음에 그들을 썩 빼내는 이 어리석은 사람들, 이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하라. 세 번째는 어떤 사람들, 몸을 상하게 하는 사람들을 조심하라. 몸을 상하게 한다는 것은 여기에서는 할례를 얘기합니다. 구원받으려면 할례 받아야 돼. 할례 받지 않으면 다 구원받을 수 없어. 그래서 남자의 표피에 할례를 행하는 것, 이것을 최우선으로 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할례 받지 않은 사람, 이 사람들은 아, 참 사람 취급하지 않고 구원받을 수 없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바로 이런 사람이었어요. 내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개처럼 아무나 잡으려고 쫓아다닌 사람이었고, 행악하는 자들이었고, 오직 할례를 주장하면서 몸에 몸을 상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예수 만나고 보니까 이것이 아무것도 아니더라 이거예요. 잘못 짚었다 이거예요. 잘못된 신앙생활 했다 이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분들을 조심하십시오 하는 그런 얘기예요.
마치 누가 이단에 빠졌어요. 생각지도 못한 그들 속에 가서 막 활동하고 이단의 우두머리가 됐어요. 그런데 그 보니까 이것이 잘못됐거든요. 그래서 이단 속에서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회개합니다. 그리고 성도들 앞에 서서 여러분, 이단의 특성은 이렇습니다. 이단들은 이렇게 활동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교묘하게 우리를 꼬여들이고 우리를 불러들입니다. 그때 우리에게 빠져들어가면 안 됩니다 하면서 이단에 빠져나온 사람이 간증하고 가르쳐주는 사람들 종종 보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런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 이런 개 같은 사람들, 행악하는 사람들, 몸을 상하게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주의하십시오. 오, 부른다고 오라고 한다고 아무 데나 가면 안 됩니다 하면서 말씀하는 것이 본문 말씀이죠. 그러면서 정말 주 안에서 기뻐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 삼 절 말씀입니다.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봅니다. 삼 절 시작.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이제 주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사람은 여기에서 보면 성령으로 봉사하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일을 기쁨으로 해라 이거예요. 성령으로 봉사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성령으로 봉사라는 것을 말씀의 원어로 보면 예배하라 하는 그런 말씀의 뜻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는 수고하고 봉사하고 하나님 앞에는 예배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수고하고 봉사하고 예배할 때 내 힘으로 하지 마라 이거예요. 사람 보면서 하지 마라 이거예요. 성령이 주시는 힘으로 성령의 능력 받고 이렇게 수고하고 봉사하고 예배할 때에 그 수고가 기쁨이 있고 그 예배가 은혜가 넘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할 때 어떤 마음으로 예배합니까? 예배 드릴 때 정말 온 마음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우리가 예배하느냐? 아니면 예배할 때 그냥 숨, 뭐 그냥 어, 형식적으로 때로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예배냐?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마지못해서 예배하는 것 아닙니다. 어떤 내가 직분 때문에 어떤 체면 때문에 하는 그런 예배가 아니에요. 성령으로 기뻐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이것을 우리 하나님 기뻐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이전에는 어땠다 할지라도 이제부터라도 성령으로 예배하며 성령으로 봉사하며 정말 나도 기쁘고 보는 사람도 기쁘고 우리 교회 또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여러분의 마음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 축원합니다. 아멘. 형식주의자가 되면 진정한 기쁨이 없고 이 알맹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정한 이 기쁨, 정말 성령에 이끌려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죠. 두 번째는 뭐라고 말했느냐? 이제 뭐라겠어요? 삼 절 뒤에 보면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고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사람이 되라. 그런 사람이 진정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율법주의자, 형식주의자 이런 사람들은 자랑하는데 뭘 자랑하느냐? 자기를 자랑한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이런 그전에는 자기를 자랑하던 사람이에요. 나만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 봐라 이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본 다음부터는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자랑하는 그런 사람으로 바뀌어졌다고 하는 것. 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자랑합니까? 예수님 만나보니까 예수님이 구세주예요. 예수님 만나보니까 예수님이 죽으셨다 살아나신 분이에요. 예수님 만나보니까 그분은 부활하신 분이에요. 주님 부활하실 것처럼 나도 부활할 것을 믿고 나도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다는 그런 소망, 그 확신을 갖게 되니까 얼마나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주님 만나서 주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주님만을 자랑하고 성령으로 봉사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진정한 기쁨을 얻기 위해서 정말 예수는 누구신가 우리는 발견해야 됩니다. 이전의 나, 이전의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나? 여러분, 사람들은 외부 조건 때문에 기쁨을 얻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들은 자기의 성취감 때문에 기쁨을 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나는 부모로부터 받은 것이 많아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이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어. 그러면서 부모로부터 받은 이것들을 자랑합니다. 또 자신이 이룬 것을 자랑합니다. 오늘 육 절 보면 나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다. 자기는 흠이 없는 그런 율법주의자임을 자랑을 했습니다. 당시 유대교에서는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산파 하는 세 종파가 있었는데 율법적으로 가장 엄격하고 가장 정통한 것이 뭐 어떤 거냐면 바리새파였어요. 근데 바울은 바로 정통적인 바리새파였어요. 그런데 바리새파 가운데서 그 중에 바울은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위대한 스승 밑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가말리엘은 탈무드에 의하면 솔로몬 이후에 가장 뛰어난 지혜자라고 말합니다. 나는 누구 밑에서 공부했다 이거예요. 그분의 제자다 이거예요. 그분은 늘 나를 알아주고 나를 인정해준다 이거예요. 괜히 나가면 의시되는 거예요. 이 뭐 유태인들이, 이 바리새파 사람들이 또 뭐 율법이 어떻고 저떻고 하다가 내가 가말리엘 딱 얘기만 나오면 막 음에 기죽어하고 쏙 들어갈 정도로 가말리엘 이 학생 문하생들 앞에 손을 그냥 꼼짝 못하는 그런 모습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열심히 있는 사람, 이렇게 실력 있는 사람, 이렇게 알아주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진정한 행복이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가 행복해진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려고, 그들을 가두려고, 그들을 핍박하려고 다메섹 도상에 넘어가다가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요. 사울아, 사울아. 깜짝 놀라죠. 눈이 부셔지요. 어쩔 수 없어요. 무릎을 꿇습니다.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내가 핍박하는 예수라. 내가 핍박하는 예수라. 거기서 예수님 만나요. 그리고 거기서 변화됩니다. 거기서 새로워집니다. 그리고 거기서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고백하는 것이 뭐냐? 여러분 칠 절 말씀, 팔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칠 절, 팔 절 말씀 봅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얻고. 여러분, 여기 말씀 보면 그러나가 중요한 거예요. 이전에 나는 핍박하던 나였다 이거예요. 이전에 나는 내가 죄인인 줄 알았다 이거예요. 이전에 나는 나만한 사람이 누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런 나였는데 예수를 만나본 다음부터는, 그러나 예수 만나부터는 그의 삶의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가치관이 바뀌었습니다. 삶의 목표가 바뀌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사는 것이 최고인지 알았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기쁜 것인가를 그는 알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예수를 아는 것이 최고의 고상한 지식이다. 가장 고상한 지식이다 고백한 거예요. 이전까지는 가말리엘 밑에서 내가 배운 것이 가장 고상하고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예수님 만난 것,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내게 가장 고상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뭡니까? 최고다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추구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겠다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얻은 것을 감사하며 살기로 작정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이날까지 무엇을 위하여서 기뻐했습니까? 아니, 내가 이것 때문에 기뻐한 것 같은데 조금 지나니까 내 기쁨이 사라지는 것 같습니까? 그것은 성령이 주시는 기쁨이 아닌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성탄 시즌, 특별히 이 대림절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차를 통하여서 우리는 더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이 대림절 기간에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동안에 주님을 발견하고 주님을 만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직까지 나는 가장 고상한 것이 무엇인지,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최고의 것, 가장 고상한 것이 무엇인지 몰라가지고 헤매는 분이 계시다면 이천이십사 년 성탄절을 기점으로 해서 내가 가장 고상한 것을 발견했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또 한번 축원합니다. 아멘. 아무리 나는 신앙생활에도 기쁨이 없고 즐거움이 없어, 성령으로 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정말 주님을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조금 내가 열심히 하다가 쪽 소그라지는 그런 나였어. 그렇다면 이번 성탄절 우리가 사모하고 정말 말씀 속에 은혜 속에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진정한 기쁨이 뭔지 그것을 발견하고 내 남은 인생을 정말 기뻐하며 기뻐하고 기뻐하라고 오늘 성가대 찬양한 것처럼, 오늘 말씀을 들은 것처럼 주 안에서 일평생 여러분의 삶이 기쁜 삶으로 바뀌어지는 축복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뻐하면 내 심장이 달라져요. 기뻐하면 내 얼굴이 달라져요. 기뻐하면 내가 말하는 것이 달라져요. 기뻐하면 내가 행동하는 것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같이 합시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